자, 오늘은 정화일간, 화일간 중에서 정화일간의 십성 붙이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일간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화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화생, 뭐죠? 그렇죠? 화생토, 토생, 네, 금, 금생, 수입니다. 그 다음에 수생, 네, 목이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목생, 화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관, 수는 관이 되죠. 인, 화는 비, 토는 식, 금은 재, 재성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천간의 글자에 십성을 붙이는 것이긴 하지만 일단 각 오행들의 천간의 글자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다 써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근데 한 번씩 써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관성인 수부터, 수에는 뭐가 있죠? 임수, 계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목. 목에는 갑목, 을목이 있고요. 토. 토에는 무토, 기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금에는 경금, 신금이 있죠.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오늘 하는 정화일간의 음양은 뭐가 되죠? 네, 마이너스 음이 되는 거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각자 붙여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갑목은 플러스, 을목 마이너스, 무토, 기토 플러스 마이너스, 경금, 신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요. 그럼 우리 다 하지 말고 여기 있는 글자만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무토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일간이 생을 하는 거죠. 그죠? 일간이 생을 하는데 지금 정화가, 이것도 정화를 한번 써볼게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는 식상인데 마이너스 플러스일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죠. 상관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일 경우는. 그래서 이 무토는 상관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갑목. 네. 목생화니까 인성이 됩니다. 그죠? 갑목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자석처럼 붙는 것이 되기 때문에 뭐가 되죠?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수가 화인 나인 일간을 극하는 거죠. 그럼 관성이 됩니다. 이제 임수만 여기 나왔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건 뭐가 될까요? 그렇죠. 이거는 정관입니다. 그래서 정화일간을 기준으로 천간에 세 글자 십성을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정사일주 요 명식은 누구의 명식일까요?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석우당 선생님의 명식이 됩니다.